포털을 찾아보기가 귀찮으시다고요? 학교에서 제일 핫한 이슈가 뭔지 궁금하시다고요? 그런 분들은 귀 쫑긋 해주세요. DKBS가 5분 만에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귀로 듣는 학내 소식, 당국인을 위한 모든 것, 알려주겠단.
I met her on the Milky Way. Who she was, I could not say. I only knew I wanted to stay. Together we spent night and day. We used to fly through summer trees. The air was full of blossom breeze. Deep inhale tasty smell. How many stories does it tell?
2025학년도 단국대학교 글로벌 문화축제를 안내합니다. 2025년 2기 경기 재도전학교 모집을 안내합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Your warm sweet smile this summer day.
2025학년도 단국대학교 글로벌 문화축제를 안내합니다. 본 행사는 외국인 학생들과 상호 교류할 수 있는 장으로 5월 22일 목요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3시까지 시행됩니다. 행사 대상은 외국인 유학생 및 내국인 재학생으로 해당관 앞 광장에서 진행됩니다. 참여 국가는 총 11개국으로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단국대학교 포털 외국인 유학생 공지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2025년 제2기 경기 재도전학교 모집을 안내합니다. 본 프로그램은 심리 프로그램, 전문가 컨설팅, 취창업 교육 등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으로 신청 대상은 취창업 등을 희망하는 만 19세 이상 경기도민입니다. 신청 기간은 6월 8일까지로 21일간 총 50명을 모집합니다. 교육 일정은 6월 16일부터 20일까지로 화성 및 충주에서 4박 5일간 무료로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단국대학교 포털 비공개 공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알려주겠단이었습니다. 제작의 DKBS였습니다.
I met her on the Milky Way. Who she was, I could not say. I only knew I.